자, 광합성이란 식물이 햇빛을 맞으면서. Hi, 공지 읽어주시고 오프로 해주세요. 인증도 부탁해. 교과서나 온클프사 아무거나. 연주? 이쁘네. 크. 응? Hi. 좀 말이 많긴 함. 난 온클 키고 쉬는 중. 어? 나 다다음 주. 나도 놀러 가고 싶음. 나도인데 난 비상금 있음. 얼마 안 됨. 한 30 정도? 공지 읽고 오프로 해주세요. 응? 얘 뭐야? 이 새끼 허세 보소. 겁나 작업치네. 왜? 그래? 너한테 작업 거는 거 같은. 어떤 사진 보내는데? 힘줄. 내가 100배 나을걸? 한 보여줘?
아들! 웬일로 집중 잘하네? 중간중간 사과 먹고 해.
알았어. No no, 엄마 왔다 감. 타고났음. 끝장나지. 이쁜데 왜? 이쁘기만 해. 자미가 최고임. 내 얼굴? 반할 텐데. 근데 얼굴은 좀 그런가? 미친 새끼가 돌았나? 잘생겼네. 무슨 소리, 완전 상남자임. 이거 보고도 그런 소리 나오나 보자.
얘 뭐야? 너 닉네임 뭐임? 아니 웃기잖아. 갑자기 나랑 썸 타다가. 엥? 뭔 솔? 또라이 아냐? 응? 뭐야? 내 온클 인증 받나? 뭐야, 뭐 하는 건데? 하지 말라고 진짜. 지랄하고 있네. 장난치지 마라.
아들! 엄마 폰에 이거 보낸 거 뭐야? 이런 걸 왜 보내? 어?
이거.
아, 운동 인증샷 그런 거야? 그래도 몸사진 함부로 찍는 건 위험해. 이런 거 보낼 시간에 빨리 공부나 하셔, 몸짱 아드님.
야, 뭐 하자는 건데? 하지 말라고. 아, 어떡해. 뭐 하시는 건데요? 네? 지금 바로 쏠게요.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. 네? 아씨, 어떡해.
어, 여보. 어, 아까 톡 타이밍 좋았어. 애가 내 필터 사진으로 깜빡 속더라고. 그니까 뉴스에서나 나올 줄 알았더니 민성이가 사진에 돈까지 보낼 줄 어떻게 알았겠어? 진짜 미쳤지 정말. 이참에 아예 충격요법으로 버릇을 단단히 고쳐놓을게. 어? 설마 이것까진 안 넘어오겠지? 그래, 누구 아들인데. 어머, 미쳤나봐 얘가. 야, 김민성!